아우디 에이식스 투지 엠엠아이 차량입니다. 원래 이렇게 핸들이 내려가야 이 계기판 쪽 커버가 빠지는 게 편한데 아예 틈이 없어서 안 빠지네요. 강제로 벌려서 모니터를 뺐고요. 브라켓을 고정하고 차량에 매립되는 배선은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 후 매립을 준비합니다. 지금부터 아우디 에이식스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아우디 에이식스 투지 엠엠아이 모니터 교체형 안드로이드 모니터입니다. 기존의 칠 인치 모니터를 탈거 후 십 점 이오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가 시공이 됐고요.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룸미러로 사용하시던 카메라를 모니터에 연결했습니다. 당연히 파스가 되겠죠? 캡틴 홍차는 날아가려고 하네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 네, 지금 원하는 어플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 깔았습니다. 유에스비용 멀티미디어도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모니터. 지금까지 아우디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전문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.